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에어 사 unboxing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매장에 가서 직접 구매를 해왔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이번에 새학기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에어팟 투를 같이 줬어요. 근데 저는 아이팟 프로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당근마켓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이패드 에어 쓰고 있는 다른 친구한테 추천받은 케이스인데 아임에듀라는 브랜드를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거 화면에 붙이는 protec, screen protector인데 어, 이거는 막 알아보고 산 건 아니고 이 케이스 사는 데서 같이 판매하고 있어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그 종이 질감 같은 느낌이라서 필기할 때 필기감이 좋대요. 근데 저는 펜은 아직 안 샀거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대박 대박. 이게 열기가 되게 어렵다고 하던데. 짜잔. 진짜 얇아요. 엄청 얇은 것 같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어, 아이폰도 그렇고 무조건 블랙 아니면 스페이스 그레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스카이 블루랑 엄청 고민했었는데 스그 못 잃어 못 잃어. 그래서 한번 켜볼게요. 블랙 켜지는 동안 한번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보시면 충전기 들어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 C타입, C타입 충전기 들어있습니다. 음. 애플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했는데 어디 들어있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애플 스티커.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파란 계열을 좋아해서 이 펜 사면은 이제 여기다 꽂아두면 되고, 이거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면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거, 그런 걸로 샀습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제 이거 붙여볼게요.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 어. 이게 이렇게 많아? 먼저 일 단계. 이거를 이렇게 닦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이고. 아, 이걸 한 번 더 벗기는 거구나. 이렇게.
이걸로 기포를 빼줍니다.
이제 지문 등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손가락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페이스 아이디보다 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인증하는 게 더 편하잖아요. 이번에는 오른손 추가해볼게요. 와, 이거 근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천재인가? 암호 생성. 아, 비밀번호를 찾다가 까먹어가지고 에, 이건 그냥 나중에 나중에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이패드에 대고 시리야 라고 말씀해보세요.
시리야! 시리야?
시리아가 준비되었습니다.
Good! 근데 저는 시리를 쓰지 않아요. 저는 다크가 좋습니다. 시작! 오! 배경화면을 예쁜 걸로 바꿀 거예요. 글씨를 써볼게요. 파랑색, 하이. 뭐야?
Hi. Hi. 제가 키티 버니 포니라는 브랜드에서 아이패드 파우치를 사왔습니다. 크기는 십일 인치고 한번 뜯어볼게요. 짠! 이게 십일 인치용 파우치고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에요. 그리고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파우치인데 저는 좀 심플한 거 좋아해서 이렇게 검은색으로만 된 거를 샀는데 잘 보면은 패턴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올록볼록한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브랜드 써있고요. 위로 여는 건데 밖에서 보면 굉장히 심플하지만 열어보면 안에 버니가 있습니다. 깨알 귀엽죠? 그리고 두께감도 좀 있어서 태블릿 피씨가 보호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안에 아이패드랑 그리고 키보드, 휴대용 키보드를 가지고 다닐 예정인데 둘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게 Inote 브랜드 블루투스 키보드 엑스폴딩 트리플 제품입니다. 어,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이만 구천팔백 원 정도면은 구매를 하실 수 있더라고요. 이게 가지고 다닐 때는 이렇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면 되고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펼쳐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 가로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접으면 아마 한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진짜 조그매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크기라서 그 무게도 백오십 그램이라서 굉장히 가볍고 세 시간을 충전하면 최대 팔십 시간까지 쓸 수가 있대요. 아직 그만큼 써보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조그마고 가볍고. 근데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한 가지 단점이 저희가 쓰는 키보드는 이거보다 훨씬 넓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에 익숙한 그 거리감이 있는데 특히 백스페이스를 쓸 때 생각보다 이게 백스페이스가 가, 가깝게 있어서 좀 손에 익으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조금해서 너무 좋아요. 한번 이거 쳐볼게요. 패드를 끼고 키보드 좋아요. 응. 완전 편합니다. 그리고 다 썼으면 이렇게 접어서 제가 산 파우치 안에 한번 아이패드랑 키보드를 넣어볼게요. 저 배경화면 이걸로 바꿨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를 여기 토끼가 있는 데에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아이패드를 넣고 그 다음에 키보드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집어넣어야겠다. 아주 딱 맞게 들어갑니다. 배가 볼록 나왔는데 딱 맞는 사이즈. 이제 펜만 사면은 어느 정도 다 갖춘 것 같아요.